안녕하세요. 대팔이닷컴의 대팔대팔 대팔입니다. 오늘은 그 중국 구매대행 텀블러 식기 수입 식품 문의, 그러니까 식감 제품들을 수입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중국 구매를 통해 중국 제품을 국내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어쩌고저쩌고 하고 식기나 텀블러 등 입에 닿는 상품을 수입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되는지 모르시고, 그 다음에 검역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검역비, 검사비, 정밀검사비 이렇게 딱 두 개가 있는데, 검역비는 1회 통관당 11만원이라고 한 게 아마 부가세 포함 11만원일 거예요. 업체마다 조금 틀릴 수 있어요. 정밀검사비는 최초 1회 이 제품을 들어올 때 검사를 받아서 검사비를 지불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 검사비가 얼마가 나올지 궁금하잖아요. KC 인증 제품하고는 다르게 저기 식감 제품 같은 경우는 재질하고 색상에 따라 금액이 다 측정하는 게 틀려요. 재질이라고 하면 뭐 플라스틱도 있고 고무 실리콘 재질도 있고, 뭐 만약에 예를 들어 뭐 요리를 하는 도마라고 하면은 도마에는 또 나무 재질이 있잖아요. 그 스테인레스가 좀 많고요. 이 식감 제품에는 스테인레스가 좀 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 색상이라고 하면은 뭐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도 있는데, 제가 한번 문의 들어온 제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쌀통입니다. 쌀통인데 쌀이 들어가기 때문에 쌀도 입에 닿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쪽에 이 쌀을 보관하는 이 제품도 식약처 정밀검사 대상 제품이에요. 그럼 이거 보시면은 색깔을 제가 한번 표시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요거 하나, 뚜껑 하나, 뚜껑 둘, 몸통 하나, 이렇게 세 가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색상마다 한 20에서 30만원 정도 비용이 발생하거든요. 그럼 최소로 든다고 해도 세 가지니까 60만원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그냥 무작정 갖고 들어오면은 안 되고 이 예상 검사 비용을 좀 뽑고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볼 거는 텀블러인데, 이게 흔한 텀블러예요. 그럼 보시면은 이것도 이게 이렇게 2단으로 돼 있네요. 위에 뚜껑을 열어서 컵으로도 쓸 수 있고 그런 건데, 이제 안쪽만 보는 거예요. 안쪽. 입에 닿는 부분은 이 컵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 테두리 부분하고 이 안쪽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같은 재질에 같은 색상이니까 이거는 한 개만 지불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이게 중요한데 이게 아마 뚜껑 부분일 거예요. 뚜껑 부분에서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플라스틱 있고, 요 빨간색도 아마 플라스틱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플라스틱일 수도 있고 고무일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숨어있는 뚜껑에 물이 새지 않게 잘 닫히게 하는 이 하얀색 이 실리콘 재질이 있어요. 그럼 하나, 둘, 셋, 아까 스테인레스까지 4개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예상 검사 비용은 아까 플라스틱을 20만원으로 했을 때 60만원에 실리콘은 45만원이거든요. 그럼 이 텀블러 하나를 수입하려고 했을 때 100만원이라는 돈이 드는 거예요. 검사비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0개만 나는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물건값보다 검사비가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죠. 요거 말고 또 수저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게 참 이쁘게 생긴 수저인데, 수저를 보시게 되면은 색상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것도 이 제품을 난 다 갖고 와서 판매를 해서 돈을 많이 벌 거다. 그런데 좀 보겠습니다. 이게 여기에 골드 색상 하나 있고, 블랙 색상 하나 있고, 로즈 골드가 있고, 레인보우 색상이 있어. 하나, 둘, 셋, 넷. 스테인레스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30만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네 가지 제품을 수입하기 위해서는 120만원이란 돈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수저는 그럼 손잡이는 이 색상 상관없나 이런 질문이 많은데, 손잡이는 상관이 없어요. 손잡이 색상은 무슨 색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밀 검사 비용을 미리 뽑아서 내가 갖고 오는 제품에 대한 마진 구조도 좀 같이 넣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물건값은 예를 들어서 뭐 2, 3천 원 밖에 안 하는데 검사비가 많이 드니까 꼭 수입하실 때는 식약처 제품일 경우에는 정밀 검사비를 꼭 확인하고 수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대팔이닷컴의 대팔이었습니다.